그런데 조국이 이런 트위터를 썼는데요. 그 밑 트위터에 봉오동 전투를 선전했어. <laughs> 봉오동 전투를. 하여간 이 좌빨들은 뭔가 선전 선동하려면 영화 가지고 더럽게 울거먹는데 봉오동 전투를 왜 했을까? 예, 왜 얘기를 했을까? 이 주사파 좌빨들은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었을까? 제가 이거 한번 또 끄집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공중파 방송에서, 이게 뭐 와이티엔인가 연합뉴스인가 공중파 방송에서 이 봉오동 전투 막 선전해 대고요. 이게 좌파들이 지금 선전하는 거예요. 봉오동 전투. 김복동, 위안부 한 여잔가 봐요. 김복동. 뭐 이런 좌, 이 주전자, 얘도 무슨 뭐 좌파 쪽 영향 모양이죠. 예, 좌파들이 좋아하는 영향. 이거를 공중파 방송에서 선전해 주더라고요. 저항 승리의 역사도 있었다. 항일 봐라. 뭐 승리의 역사가 뭐가 있어. 승리의 역사 갖다 집어쳐 넣는 거죠. 봉오동 전투, 박스오피스 정상, 반일 분위기 영향. 그래서 봉오동 전투를 왜 좌파들이 이렇게 빨아주나. 그거를 또 찾아가야겠죠. 예, 왜 좌파들이 봉오동 전투를 좋아하나. 봉오동 전투의 에, 그 주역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홍범도예요. 홍범도. 홍범도 장군. 이 홍범도 장군은 예, 평양에서 출생했어. 그래서 그렇죠. 평양에서, 북한 평양에서 출생해서 빨아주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홍범도는 카자흐스탄, 그러니까 옛날 소련 공산국가 하에서 살다가 죽었어요. 공산국가에서 살다 죽었어. 공산당 물을 먹었어. 평양에서 출생했고 공산당 국가에서 살다 죽었어. 그래서 홍범도가 나온 봉오동 전투를 그렇게도 또 빨아주는 거예요. 그렇게도 빨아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작년인가요? 재작년에 암살이라는 영화, 여기서도 빨갱이 김원봉이 나왔죠. 그래서 영화에 출연시키고 국가유공자 서훈 주겠다고 발광을 떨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좌파들이 어떤 영화를 막 빨아 제끼는 거는 좌파한테 뭔가가 있는데, 어, 김원봉은 빨갱이였기 때문에 암살이란 영화를 띄워준 거고, 봉오동 전투를 띄워주는 거는 평양 출신, 북한 출신, 예, 그래서 빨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 반면에 청산리 대첩, 어, 김좌진 장군의 청, 에, 청산리 대첩도 어마어마하게 훌륭한 승리를 거둔 전투인데 왜 청산리 대첩은 좌파들이 안 빨아주나? 이분이 김좌진 장군이 충청남도 홍성 출생이에요. 그리고 이분은 일제시대 때부터 빨갱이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김좌진 장군은 빨갱이가 쏜 총에 사망했죠. 그래서, 그래서 김좌진 장군을 빨아주지 않아. 어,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작년이죠. 작년에 문재인이, 어, 김좌진 함하고 문무대왕 함 시찰을 갔어요. 그런데 김좌진 장군에 대해서 아무 얘기가 없어. 그냥 잠수함 더 발전시켜야 돼. 이 말밖에 안 해요. 문재인이 얼마 전에 뭐 저기 그 전라도, 그 전라도 가가지고는 뭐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전라도민이랑 힘을 합쳐가지고 뭐 임진왜란을 승리를 꺼, 했다고 뭐 그딴 소리 하잖아요. 예, 이순신 장군하고 전라도민 치켜 세웠잖아요. 그런데 문재인이 김좌진 함에 가서는 말을 안 해. 말을 안 해. 김좌진 장군 칭찬하는 말을 안 해. 그리고 이 좌파들이 늘 하는 게 뭐냐면 이 짓을 해. 이 짓을. 이천십육 년에도 청산리 대첩이 어느 누구의 공적이냐. 그러니까 김좌진 장군의 공적이 아니다. 이 얘기야. 김좌진 장군 그 이름 그 들먹이지 마. 어? 청산리 대첩에 김좌진이 싸웠어? 그때 조선인들이 싸웠지? 이런 얘기야. 마치 어, 박정희 대통령님이 경제 발전을 시킨다 이렇게 말 안 하고 대한민국 국민이 열심히 해서 한국의 경제 기적을 이뤘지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 또 작년에 구월 육일 날 청산리 전투 기록을 봤더니 과대평가 가능성이 있어. 청산리 전투를 깎아내리고 싶어하는 거야, 얘들이요. 이 좌파들이. 빨갱이들을 싫어했던 김좌진 장군, 빨갱이 총에 사망한 김좌진 장군. 그러니까는 죽여야죠. 또 충남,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어. 그러니까 김좌진 장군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놈들이.
아니, 쓰레기 같은 놈들입니다. 그래서 봉오동 전투는 그렇게도 막 영화에서 빨아주는 거야. 빨아주는 거야. 평양 출생, 북한 출신의 어, 독립군 뭐 그래서 뭐 북한에서는 뭐 이렇게 독립군도 많이 나오고 북한 출신들은 일제에 항거한 애국자도 많고 북한의 무슨 역사적인 당위성, 북한의 역사적인 우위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러한 그 역사 왜곡 짓을 하는 거죠. 문재인이 지난번에 카자흐스탄 갔을 때 거기 옛날에 죽은 그 독립군 유해를 세 명 걸 가져왔었죠. 그때도 보면은 두 명이 북한 출신의 사람이란 말이야. 북한 출신의 사람이면은 북한 평양으로 가져가야지 왜 대한민국 땅으로 가져오냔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죽은 사람 가지고도 역사 가지고도 좌파들이 왜곡을 하고 국민들에게 지금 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